은지야, 내가 요청 보냈는데?
와, 나 나온다!
맞다.
와, 나 나온다! 나 방송 나온다! 와!
이거가 맛있겠다.
은지야, 뭐해?
나 집에 있는데, 그냥.
야, 나는 인스타 보는 법을 몰라. 그, 너가 만약에 라이브를 하고 있잖아.
응.
그럼 내가 라이브를 너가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아?
위에 보면 동그라미 핑크 색깔 표시가 이렇게 프로필 가장자리에 떠 있어.
아, 이게 띵띵띵띵띵띵 이거?
어, 그게 이제, 아, 그거, 그게 이제 땡땡땡 말고 이렇게 동그랗게 다 차 있는 핑크 색깔 그게 있으면,
아, 그게,
아, 라이브 중이라고 아마 떠 있을 거야, 상단에.
아. 초롱 언니 거의 다리 올려놓고 <laughs> 언니 거의 시청하는데?
예. 아, 아, 아니, 나 보여주, 보여주면 안 돼? 초롱 언니 어쩌고 있는지 보고 싶다.
안 돼!
초롱 언니 바로 거의 이러고,
안 돼!
<laughs>
아, 언니야! 거의 이러고 시청하는데?
뭐야?
은지야, 뭐해?
와, 나 집에, 지, 집에서 방송 처음 해본다.
보여주세요.
집을요?
네.
안 돼, 안 돼. 내가 가봐서 알아.
안 돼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안 된대요.
아, 왜, 왜? <laughs> 아, 참나? 왜? 왜지? 왜 안 되지?
보면, 가, 우리 집 보이잖아.
음, 저는 보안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저의 애장품, 게이밍 컴퓨터! 야, 짱이죠?
우와.
피규어도 있어요.
우와.
팬이준 이거 달력도 있어요.
와.
우와.
어. <laughs> 그리고 또, <laughs> 어, 자랑해야지. 자, 팬분들이 준, 팬분들이 준, 그거, 아, 야, 야!
끊어, 끊어, 끊어. 야, 은지야. 끊어.
내 팬분들이 준 그걸로 이렇게 만들었어.
우와.
우와.
만화책이다. 다 이거 팬분들이 준 거다?
우와.
우와. <laughs>
<laughs>
야, 은지야, 이거 진짜 신기하다.
나 끊을래.
팬분들이랑 통화할 수 있어.
알고 있는데.
와, 진짜 짱. 이랬으면 나 팬분들이랑 맨날 같이 밥 먹었지. 나 이제부터 인스타 켜가지고 팬분들이랑 같이 밥 먹어야지.
헐, 나 다래끼. 약속 지켜. 매일 하루에 한 번씩. 우후! 얘들 소리 질러!
아니, 하루에 한 번씩은 내가.
자, 내 과자들.
우와, 맛있겠다. 그건 리얼이다.
짱이지?
음, 우리도 많아.
나 끌게, 안녕.
갑자기? <laughs>
<laughs> 아이스크림 사러 가야 돼.
아, 이제 심심한 거 시작한다. 오케이.
어?
야, 야, 봐봐, 봐봐, 은지야, 봐봐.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. 근데 내 라이브는 끄고 싶지 않아.
응.
근데 그 같이 하는 거 끄려면 아래 X를 눌러야 돼?
어, 날 눌러야지.
어?
응, 아래에 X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를, 나를 지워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오케이. 한번 너 지워볼게. <laughs>
삭제.
아, 왜, 왜 마음이 아프지?
잠깐만. <laughs>
나 아이스크림 사러 가야 돼.
어,
오케이.
내 것도
잘 있다.
못 들은 걸로 할게, 못 들은 걸로 할게요.
집 앞에 두고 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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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아파. 아, 다래끼, 아.
끝, 삭제해봐.
삭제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왜 마음이